2025 경산 갓바위 소원성취 축제가 열렸습니다. 선선해진 날씨 속에 팔공산의 정취와 함께 축제를 즐기기 위한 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맥반석 토질에서 재배한 고품질 MBA 포도를 홍보 판매하는 제10회 경산 남천 맥반석 포도축제가 시민들의 호응 속에 성황리에 마무리됐습니다. 24일 대구 한의대에서 제3회 경산 어게인 대학 가요제가 열렸습니다. 젊음의 열정과 낭만의 선율이 가을밤 캠퍼스를 뜨겁게 달궜습니다. 이상 주요 뉴스입니다. 2025 경산 갓바위 소원성취 축제가 26일부터 28일까지 3일간 갓바위 공영주차장 및 와촌 면민운동장에서 펼쳐졌습니다. 갓바위 소원성취 축제는 평생 한 가지 소원은 꼭 이루어준다는 보물 제431호 경산 팔공산 관봉 석조 여래좌상의 영험한 기운을 모태로 열리는 전국 유일의 소원성취 축제입니다. 올해는 1387년의 기도, 내 꿈 이루는 My Universe 경산을 주제로 다채로운 볼거리와 즐길거리가 마련됐습니다. 특히 축제를 주관한 경산시 문화관광재단은 축제 장소를 이원화하는 새로운 시도를 선보여 눈길을 끌었습니다. 갓바위 관봉에서는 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달의 봉행 행사가, 갓바위 주차장에서는 소원 등 달기, 사찰 음식 체험, 농산물 시식회 등 체험형 힐링 프로그램이 운영됐습니다. 또 와촌 면민운동장에 마련된 메인 무대에서는 개막식과 함께 가수들의 축하 공연, 갓바위 소원음악회 등 풍성한 볼거리가 이어져 관람객들의 호평을 얻었습니다. 제10회 경산 남천 맥반석 포도축제가 28일 맥반석 포도의 산지인 남천면 일원에서 열렸습니다. 맥반석 토질에서 재배한 고품질 MBA 포도를 도시 소비자들에게 홍보 판매하기 위해 기획한 축제입니다. 올해는 개회식과 축하 공연, 체험 프로그램으로 나눠 다채롭게 펼쳐졌으며 고품질 MBA 포도를 맛보고 구입하기 위한 도시민들의 발길이 이어졌습니다. 산지에서 생산한 MBA 포도를 시중가보다 저렴하게 판매하고 포도 효소를 활용해 만든 막걸리 시음, 포도 발효 쌍화탕 체험 등 포도 관련 체험 행사도 풍성하게 마련돼 호응을 얻었습니다. 한편 맥반석 포도는 양질의 토양과 풍부한 일조량으로 알이 굵고 당도가 높아 경상북도 우수농산물 제10-1호로 선정되는 등 우수한 품질을 자랑하고 있습니다.
제3회 경산 어게인 대학 가요제가 24일 저녁 대구 한의대 삼성캠퍼스 대운동장에서 펼쳐졌습니다. 경산 어게인 대학 가요제는 전국의 대학생들이 대학도시 경산에 모여 함께하는 축제의 장을 마련하자는 취지로 지난 2023년부터 열리고 있습니다. 올해 가요제에는 전국에서 95개 팀이 참가했으며 예심을 통과한 11개 팀이 열띤 본선 경연을 펼쳤습니다. 이날 경연과 함께 인기 가수와 래퍼, 지난해 수상팀들의 축하 공연도 펼쳐져 관객들의 호응을 얻었습니다. 본선 경연에서는 한양대 김수안무팀이 대상을 차지하는 등 총 5개 팀이 수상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제29회 노인의 날을 기념하는 제18회 경산시 경로잔치 행사가 27일 경산시민운동장에서 열렸습니다. 경산시가 주최하고 경산시 청년연합회가 주관한 이날 행사에는 지역 노인 등 5천여 명이 참여해 노래자랑, 축하 공연 등 다채로운 행사를 즐기며 친목을 쌓았습니다. 기념식에는 조현일 시장, 조지연 국회의원을 비롯한 지역기관 단체장이 대거 참석해 지역 노인들을 격려했습니다. 특히 노인복지 증진에 기여한 공로로 진량읍 황정혜 씨가 보건복지부 장관 표창, 진량읍 박대국 씨가 경북도지사 표창을 수상했고 하양읍 강두석 어르신을 비롯한 15명이 모범 어르신에 선정돼 경산시장 표창을 수상했습니다. 25일 자인향교 대성전에서 공기 2576년 추계 석전 대제가 봉행됐습니다. 이날 대제에는 지역 단체장과 유림 등 70여 명이 참여해 전통 예법에 따라 제례를 지내며 옛 선인들의 학덕을 추모했습니다. 석전대제란 성균관의 대성전에서 지내는 가장 큰 규모의 유교적 제사 의식으로 지난 1986년 중요 무형문화재 제85호로 지정된 바 있습니다. 경산에는 경산향교, 자인향교, 하양향교 등 세 곳의 향교가 있으며 이곳 향교에서는 매년 음력 2월과 8월 석전대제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지역을 대표하는 여성 평생학습 프로그램인 제40기 경산여성대학이 23일 개강했습니다. 경산여성대학은 지역 여성들에게 다양한 평생교육 기회를 제공하기 위해 1986년부터 시작돼 지난해까지 3,344명의 수료생을 배출했습니다. 오는 11월 20일까지 진행되는 올해 과정에는 지역 여성 90여 명이 참여해 사회 경제, 건강, 교양 등 다양한 분야의 특강을 소화하며 교양과 역량을 쌓고 친목을 다집니다.
내년부터 건강보험료율이 인상된다고 하는데요. 달라지는 국민건강보험 정책 영상으로 확인하시죠.
0.1%포인트가 만드는 더 건강한 대한민국. 국민의 소중한 보험료로 의료비 부담은 최대한 줄이고 더 많은 혜택이 돌아갈 수 있도록 국민건강보험이 약속드립니다. 국민건강보험, 모두의 건강을 위한 약속.
경산시는 시민이 안전한 명절을 보낼 수 있도록 9월 22일부터 10월 9일까지 2025년 추석 명절 종합대책을 마련해 추진합니다. 경산시 여성단체 협의회는 26일 시민회관 대강당에서 지역단체장, 여성단체 회원 등 500여 명이 참여한 가운데 2025 양성평등 주간 기념행사를 개최했습니다. 경산시의회는 추석 명절을 맞아 26일 옥곡동 소재 노인 의료복지시설을 방문해 위문품을 전달하고 입소 어르신과 종사자들을 격려했습니다. 풍요로운 한가위 보름달처럼 여러분의 마음에도 넉넉한 행복이 깃들길 바랍니다. 가족과 함께 즐겁고 안전한 추석 명절 보내십시오. 이상으로 경산 아이뉴스를 모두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